오백구십구 번 보겠습니다. 이 이상의 자연수 n에 대해서 원의 둘레를 n등분하는 n개의 점과 그리고 원의 중심을 포함하는 총 n 플러스 한 개의 점 중에 두 개의 점을 연결해서 만들어지는 서로 다른 직선의 개수를 에프엔으로 정의하자고 했습니다. 자, 에프 십 더하기 에프 십삼의 값을 구하라는 문제죠. 자, 우리가 좀 작은 숫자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한번 파악을 먼저 해보죠. 자, n이 삼일 때 먼저 한번 생각을 해볼게요. 자, n이 삼이란 얘기는 지금 원 위에 원의 둘레를 삼 등분하는 점 세 개가 있는 상황이고요. 그리고 원의 중심까지 해서 총 네 개의 점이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 이 상황에서 우리가 직선을 그어주려면 직선은 기본적으로 점 두 개를 선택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 점과 이 점을 선택했다. 그러면 요런 직선이 하나 나오고요. 그 다음 요 점과 요 점 선택했다. 이런 직선. 뭐 이 점과 이 점 선택했다. 이런 직선. 자, 이런 식으로 직선이 몇 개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점 네 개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하는 거죠. 자, 방금 상황에서는 직선들이 겹치는 게 없기 때문에 그냥 단순히 네 개 점 중에서 두 개를 뽑기만 뽑으면 얘가 결국 서로 다른 직선의 개수가 되는 거죠. 자, 이번에는 n이 사일 때를 한번 생각해 볼게요. n이 사란 얘기는 원의 둘레 길이를 사 등분하는 네 개의 점이 있겠죠. 그리고 원의 중심까지 해서 이번에는 총 다섯 개의 점이 있습니다. 자, 그럼 마찬가지로 기본적으로 다섯 개의 점 중에서 두 개를 뽑으면 돼요. 자, 근데 이 상황에서는 지금 겹치는 직선이 있다는 거죠. 예를 들어서 이 직선, 이 점과 이 점을 선택해서 만드는 요 직선은요. 자, 요 점이랑 요 점을 선택해서 만드는 직선도 되고요. 또는 요 점과 요 점을 선택해서 만드는 직선. 그러니까 똑같은 직선이 생긴다는 거죠. 자, 그럼 몇 개를 빼줘야 돼요? 지금 세 개 중에서 두 개를 선택하는 경우니까 세 가지로 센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한 번만 세야 되니까 요 이런 직선들마다 우리가 두 개씩 빼줘야 되는 거예요. 아, 여기서 두 개씩 빼는데 이런 걸 몇 번 작업해야 되는 거예요. 자, 이렇게 생각하면 되겠죠. 이 끝에 지름을 만들 수 있는 요 두 점을 선택할 때마다 직선이 나온 거죠. 지금 방금 요 직선 살펴본 거고요. 또 요 점과 요 점 선택해도 지름이 만들어지죠. 그래서 요 직선에 대해서도 그런 경우가 생기니까 아, 바깥에 네 개의 점이 있는데 곱하기 몇 개를 빼야 되냐? 바깥에 네 개의 점이 있는데 두 개씩 쌍을 지어주면 되는 거죠. 그때마다 지름이 형성되는 거니까. 아, 그러면 얘는 계산해보면 자, 오 씨 이는 십이죠. 그럼 십 빼기 사니까 육인 거예요. 자, 그러니까 우리가 구체적인 숫자로 파악해보니까 아, n이 홀수일 때랑 짝수일 때 어, 우리가 구하는 방법 자체가 달라진다는 거죠. 자, 그러면 이제 우리가 조금 일반화 해보면 되겠네요. 자, 얘들을 이제 지우고 일반화 한번 해볼까요? 자, n이 홀수일 때라고 해보죠. n이 홀수일 때. 자, 그때 에프엔은요. 점의 개수가 이 원의 중심까지 해서 그냥 n 플러스 한 개죠. 거기에서 두 개를 뽑아주기만 하면 됐어요.
자, 그런데 n이 만약에 짝수일 때를 생각을 해보면 그때 에프엔은 마찬가지 기본 시작은 n 플러스 한 개의 점 중에서 두 개를 뽑으면 되는데, 자, 겹치는 경우가 두 개씩 빼줘야 되는데 그 직선의 개수는 이 원의 둘레 n개죠. 점이 n개인데 걔를 이로 나눠주면 되는 거였습니다. 그러니까 단순하게 계산해보면 얘는 n 플러스 일 combination 이 마이너스 n 이렇게 식으로 표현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다 됐네요. 에프 십 그리고 에프 십삼 구해서 더해주면 되는데, 자, 에프 십, 십은 짝수니까 여기다 넣어줘야겠네요. 십일 combination 이 마이너스 십이 되죠. 계산해주면 사십오가 될 거고요. 자, 에프 십삼은 홀수이기 때문에 자, 여기다 넣어주면 십사 combination 이가 되죠. 그럼 십사 곱하기 십삼 나누기 이 이렇게 되죠. 그럼 칠 곱하기 십삼이니까 자, 구십일이 되겠네요. 자, 우리가 구하는 정답은 얘랑 얘를 더해줘야겠죠. 따라서 더해주면 최종적인 정답은 백삼십육이 되겠습니다.